예, 안녕하십니까. 카오스 여러분. 어, 우리가 총회 대신에 드디어 비대면, 어, 비대면, 어, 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자, 뭐, 총회는 별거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설문에 응답한 답변을 듣고, 그 다음에 제가 그에 대한, 어, 어떤 해명이라든지 뭐 그런 거 좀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회장님 뽑는 거죠, 회장님. 회장님을 누굴 뽑을 것인가? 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어, 투표를 어, 진행하는 걸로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설문지를 좀 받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내가 제가 그 설문에 대한 응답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어떻게 되는지를 좀, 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문제별로 제가 한번 볼 건데, 아, 문제란다. 자, 우리 설문 일 번. 음.
이천이십 년도 카오스 활동에 만족하십니까?
자, 이천이십 년도 올해 카오스 활동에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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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오스 활동에 만족하시냐? 자, 여러분들 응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니까. 음. 어, 잠시만요. 자, 이제 잠깐만, 잠깐만. 자, 그래서 올해, 올해 이천이십 년도 카오스 활동에 여러분들한테 만족하냐 물어봤더니 여러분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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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만족에 대해서 응답을 갖다가 무려, 음, 열, 열 명을 매우 만족한다 하셨군요. 열 명이. 그 다음에 일곱 명이, 일곱 명이 이제 만족. 그리고, 음, 보통이 지금 한 분이 나오셨습니다. 이 보통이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뭐, 카오스가 뭐 그렇게 재미없었다면은, 뭐, 뭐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보통이 한 개 나와서. 그래도 어쨌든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카오스에 대해서 매우 만족감을 보여주셔서 제가 무척이나 감사합니다. 자, 그럼 그 다음 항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질문 넘어갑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카오스 활동 장소에 대해 만족하시나요?
자, 카오스 활동 장소에 대해서 만족하시나요? 예, 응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장소, 장소 보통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야외 활동도 있었고, 그 다음에 백십구 여기서도 했는데, 일단 보도록 할게요. 자, 안타깝게도 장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별로 만족 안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매우 만족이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그 다음 만족에, 음, 음, 열두 명이 만족한다 해줬고요. 아, 매우 만족 있네요. 매우, 그 다음에 매우 만족이 다섯 명. 아까 매우 만족이 더 많았는데 지금은 매우 만족이 다섯 명밖에 없습니다. 자, 이 불만족이 <laughs> 아니야. 불만족이 한 명이 나왔네요. 정말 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뭐 장소는 열심히 하려고 했지만은 뭐 이게 그 야외 활동도 하려고 했는데 또 코로나도 있었고, 그래서 이게 야외 활동이 그렇게 여의치가 않아요. 뭐, 어, 좀 사실은 나름대로 준비해야 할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올해는 그래도 그죠? 우리 카오스 다 사과 따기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 야외 활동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닙니다. 뭐. 예. 그래서 제가, 제가 또 개인적으로, 개인적이란다. 다른 업무도 막 겹치는 게 많아가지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죄송하다는 말씀하시고, 이 불만족을 표시한 분, 음, 특히 사과드립니다. 음, 음. 자, 그래서 다음 답변 넘, 질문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일 년도 카오스에 참여하시겠습니까?
자, 내년도에 카오스에 참가하시겠습니까? 라고 이제 질문이 나왔네요. 그죠? 자, 그렇다고 다 내년에도 카오스에 참가하겠다고 하신 분들이, 어우, 열일곱 명, 열일곱 명, 열여덟 명, 열일곱 명? 카오스 열세 명인데 왜 이리 많지? <laughs> 여러분들 이거 좀 수상합니다. <laughs> 지금 보면은 뭔가 활동적인 분들 같이 <coughs> 응답을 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대부분이 내년에도 카오스에 참가하신다고 해서 정말 너무나 고맙고요. 자, 아니다 하신다. 아니다. 아니다. 한 분, 한 분 계신다. 누군지 모르겠지만, 김정민 씨 아니죠? 정민 씨 아니죠? <laughs> 김정민 씨 아니죠? <laughs> 하여튼 간에 아니다 한 분이 나오셨는데, 어, 이분은 어서 빨리 이 방에서, 어, 카오스 단톡방에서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그리고 회장 선거 결과를 여러분들한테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와. 이천이십일 년도 카오스 회장으로 누구에게 투표하시겠습니까?
누구 투표하시겠는가? 자, 봅시다. 자, 자, 일 위가 지금 공동 일 위가 두 분이 나왔습니다. 지금 일 번 박강철, 총 다섯 표를 받으셔서 일 위가 됐고요. 그 다음에 또 공동 일 위입니다. 어, 차원기, 차원기 씨, 차원기 씨, 예, 다섯 표. 아, 다섯 표. 정말 원래는 차원기 씨가 일 등을 하고 있다가 우리 박강철 어, 씨가 갑자기 뒤, 뒷심을 발휘해가지고 역전했습니다, 지금. 음, 음. 그 다음에 김정민 씨, 지금 기존의 회장님이죠, 그죠? 예. 이 세 개 중에 김정민 씨 직접 다 선거 맞는지 아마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이분 참. <laughs> 음, 올해는 회장으로서 아무 역할도 안 하셨지만은, 어, 그래도 김정민 씨 고생 많았고요. 자, 그 다음에 김장훈 씨, 아, 두 표, 두 표 나왔습니다. 김장훈 씨 두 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옛날에 회장님이죠, 그죠? 예. 어, 굉장히 아이디어 매니저, 우리 김장훈 씨. 아이디어를 많이 냈지만은 그 아이디어를 내고, 어, 참석 안 하기로 유명하신 분이죠, 우리 김장훈님. 자, 전현식! 아, 전현식. 예. 한 개. 연식 씨, 본인 이름을 적다니 참. <laughs> 자, 연식 씨, 한 표 나왔습니다. 자, 충만 씨. 아, 충만 씨. 아, 역시 한 표가 나왔고요. 이경우 씨. 아, 이경우 씨. 우리 카오스의 최연장자죠, 그죠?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입니다, 사실은. 몽당 한 개가 나왔습니다. 아마 제가 생각에는 본인이 찍지 않았을까. 어. <laughs> 이렇게, 어, 회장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박강철 씨와, 어, 차원기 씨가 공동 선두를 했는데, 어, 제가 뭐 좀 박강철 씨는 이전에 한번 회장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회장님은 차원기 씨로 결정이 났습니다.
음.
박수!
아!
아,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제 코로나도 뭐 치료제도 나오고 백신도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아, 뭐 제가 너무 좀 많이 딸립니다. 사실 비대면 활동도 하고 막 이렇게 했지만은, 음, 많이 못하고 그랬는데, 아, 그래도 또 여러분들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뭐 아까 내년에 참가 안 하시는 분은 그 바로 나가주시고요. 좀 보고 나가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김정민 씨, 아, 맞죠? <laughs> 아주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김정민 씨. <laughs> 예, 어쨌든 간에, 어, 올해도 너무 고생 많고, 내년에도, 어, 내년에도 저, 또 다른 업무들이 제가 카오스만 하면 모르겠는데, 카오스 하고 뭐 다른 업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런 걸 하다 보니까는, 뭐 자꾸 개인적으로 금요일날 또 자리를 비우게 되고 그래서 좀 많이 미뤄지게 되는데, 그런 점, 어쨌든 안 그러도록 하던 노력하고, 우리 저번에 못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핸드벨! 핸드벨 또 이런 것도 하고, 어, 진짜 내년에는 좀 열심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비대면, 카오스 비대면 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